아버지의 사업 부도로 순식간에 기울어진 가정 형편. 집안의 가장이 되어 자식들에게 헌신하신 어머니. 가장이 무너지면 집안 전체가 무너지는 사회 시스템을 바꾸고 싶었습니다. 불공정하고 왜곡된 경제 구조를 바꿔 모두가 함께 나누고 성장하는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희망의 울타리가 되어주는 정치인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광명을 국회의원 이언주입니다. 반갑습니다. 고등학교 때도 자율학습 같은 거 하면 왜 공부를 내가 알아서 해야 되는데 그걸 억지로 시키지? 내가 다 알아서 하는데. 그러니까 굉장히 자존감이 강한 아이였어요. 그래서 자율학습 같은 거 반대하는 운동을 했어요. 학교 다닐 때. <laughs> 제가 그때 반장이었는데 반장들을 다 설득해서 서명운동을 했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면 아주 당돌하고 그냥 자기 멋대로였던 것 같아요. 이제 나쁘게 얘기하면. 근데 항상 어쨌든 한마디로 자기 주장이 항상 분명했어요, 저는. 그리고 당당하게 해야지 뭐 이렇게 막 비굴하게 또 억지로 참거나 자기 속마음은 그렇지 않으면서 이제 그렇게 양심을 속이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싫어하는 편이었어요. 사법시험을 얼떨결에 1차를 그냥 남들 따라서 대충 놀면서 이렇게 하다가 1차를 붙은 상태에서 2차 시험은 정말 어렵거든요. 공부 많이 해야 되고. 그래서 그 상태로 그냥 갔으면 2차 떨어졌을 거예요, 제 생각에. 근데 아버지가 사업 망하시면서 정신이 드는 바람에 아주 그냥 지독하게 변했죠, 지독하게. 그렇게 지독하게 공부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정말 밥 먹는 시간도 아까울 정도였으니까 내 주변 사람들이 불행하지 않게 해야 되겠다. 내가 돈을 많이 벌고 성공해서 이런 게 굉장히 강했었죠. 그래서 로펌에서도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서 반드시 살아남아야 되고 성공해야 되고 몇 년 안에 어떤 일가를 이루어야 된다 <laughs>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집에도 안 가고 <laughs> 밤늦게까지 막 밤새면서 막 그래서 거의 일에 미친 사람 비슷했었어요. 이제 엄마도 몸이 좀 안 좋고 이래도 병원도 잘 안 가시고 이랬는데 그 치료를 안 받고 만성화되고 증상이 이제 안 나타나니까 그냥 계속 넘어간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악화된 다음에야 우리가 다 알게 되고 아빠가 안 망했으면 이런 일이 안 벌어졌을 텐데 이런 생각 들지 않겠어요? 그죠? 근데 이제 저는 그 아빠가 망하는 과정들도 보면 하여튼 우리 아버지는 굉장히 성실하신 분이셨는데 그 IMF 전후로 해서 전체적인 어떤 흐름에 의해서 같이 망한 거거든요, 아버지도. 이 국가가 모든 어려운 거는 개인의 몫이고 그것을 극복해야 되는 것은. 그러면서 온갖 거를 요구하는 거라 국민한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아, 이게 굉장히 잘못됐다 이런 생각들을 했는데 성공하고 이렇게 하면서 그것이 잊혀졌다가 이제 어머니가 결국엔 돌아가시면서 그 잊혀졌던 그 고통들과 그 분노들이 이렇게 막 응집이 된 거죠. 그래서 내가 이렇게 잘못됐다는 거를 절절하게 느끼는데 그러면서 내가 그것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가만히 앉아서 나 혼자 이렇게 잘 먹고 잘 살자 하는 거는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세 모녀가 이제 이 생계가 어려워지고, 그죠? 그리고 어머니가 이제 식당에 나가서 일을 했었는데 또 팔을 다치게 되면서 또 식당을 못 나가게 되고, 각자 이제 사는 게 막막하니까 세 모녀가 이제 자살을 같이 함께 한 거잖아요. 저는 그렇게 아주 비참한 상황이 됐을 때 남한테 도움을 청하지 않고 진짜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발버둥 치는 것이 정말 그럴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런 경험들을 제가 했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그 사람들이 도움을 청해야 되잖아요. 근데 사실은 그런 사람들이 어디 어디에 있는지를 나라가 찾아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갑자기 망한 사람들한테 긴급하게 지원을 좀 해주면서 그 사람들이 몇 달이라도 좀 살게 해서 그 사이에 뭔가 좀 정신을 차리고 먹고 살 대책을 마련하도록 해야 되지 않냐라고 해서 이제 긴급복지지원제도의 근간이 되는 그런 법을 발의를 했었죠. 보금자리 사업으로 사업지구로 지정이 됐다가 정부가 돈이 없다는 이유로 이렇게 지지부진하고 있으면서 취소가 된 지구들이 있습니다. 굉장히 큰 넓이, 면적의 그 지역인데 유통단지 같은 것을 이제 만들기로 하면서 그 지역에 산재되어 있던 많은 그 생활용품 그 공장들이라든가 그런 물류단지, 물류 그 기업들, 이런 기업들을 위한 어떤 집적화 이런 것들을 제가 공약을 했었죠. 그래서 자족도시로서의 기능을 더 높이고, 그래서 거기에서 어렵게 회사 기업 하시는 분들이 좀 더 비전을 가지고 크게 커나갈 수 있도록 하는 여건을 만들어 드리는 거, 그게 이제 제가 해야 될 일이 아닌가. 엄마의 마음으로 좀 너무 흔한 말이기도 한데 흔하지만 당연한 말인 것 같아요. 특히 잘 안 풀리는 자식일수록 걱정스럽고 더 돌봐주고 더 신경 쓰고 더 투자하고 이렇잖아요, 부모라는 게. 그래서 그 엄마의 마음으로 우리 사회가 직면한 문제들 해결해 나가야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